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 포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의 주제는 부캐 육성 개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한 유저가 이렇게 말했어요. 부캐 육성이 디아쓰리랑 똑같네 라고 말이죠. 그리고 이런 글들도 있었습니다. 부캐 육성 참고사항. 한 시간 이십 분 용사런 레벨 삼십 렙 때 십업 정도 했네요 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연구하고 개발한 부캐 육성 꿀팁에 대해서 나눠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순서는 릴리트까지 잡고 레벨 오십을 찍은 스토리를 다 민 캐릭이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부캐 캐릭터를 직업을 고른 뒤 생성을 누르면은 이렇게 신기하게도 두 번째 컴페인, 컴페인? 캠페인 건너뛰기라는 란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것들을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난이도를 선택하는 창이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모험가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베테랑은 절대로 클릭하시면 안 되며, 그리고 이와 같이 캐릭터를 만들게 되면은 레벨은 일인데 밑에 탈 것이 생깁니다. 그래서 말을 탈 수 있도록 돼 있습니다. 부캐부터. 그리고 지도를 바로 켭니다. 그리고 케지스탄이라는 지역에 있는 일 번 위치로 갑니다. 그래서 일 번 위치로 가서 웨이를 하나 찍은 다음에요. 이 번 위치로 갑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차근차근 인게임 내에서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게임을 생성, 어, 아이디를 생성을 하면요. 캐릭터를 생성을 하면은 먼저 오십짜리가 깬 캐릭터는 이런 식으로, 두 번째 캠페인 건너뛰기가 나오죠. 그리고 이렇게 만들면은 난이도 선택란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렇게 접속하게 되면은 키오바사드로 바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지도를 켜고 나서 아까 말했듯이 케지스탄 옆에 여기 요 부분이죠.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의 이 사이, 여기가 waypoint고요. 여기가 던전이에요. 이렇게 waypoint에다가 일단 핑을 박아 놓고요. 지도를 켜고 차근차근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뿅 하면은 나타나죠. 그리고 여기서 꿀팁은 레벨이 일이다 보니까 이 지역까지 가는데 은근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면은 보통 말이 있지 않아요? 말을 타도 돼요. 네, 말을 타고 가셔도 되는데 몬스터를 만나게 되면은 레벨 일이다 보니까 사냥을 조금씩 조금씩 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이 웨이를 갔을 때 레벨이 어느 정도 올라 있을 겁니다. 그거를 노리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부캐 꿀팁이라는 것은 말 탈 수 있다, 캠페인 건너뛸 수 있다, 이런 것들이 개꿀팁이 되겠죠. 그리고 몬스터들 만나면은 바로바로 사냥해주는 센스를 발휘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내렸죠? 그럼 레벨 일 때 이 애들이 일로 설정이 되기 때문에 쉽게 부캐 육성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그리고 웬만하면은 정예 몬스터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말 타고 가면은 몬스터들이 발견하게 되겠죠. 뭐 이벤트 같은 것도 틈틈이 해주면서 달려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바로 뿅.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얼음 이빨 고개에 가면은 레벨이 팔이 찍힙니다. 여기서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레벨이 상당히 많이 차이 난다는 거예요. 일 레벨에 팔 레벨을 잡을 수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충분히 못 잡습니다. 이래서 죽어요. 예, 죽습니다. 그리고 여기 노스트라바에 오면 레벨이 십오가 됩니다. 무려. 여기 또 조심해야 되는 것이 어, 레벨을 차근차근 올리면서 가는 것도 추천하지만 제가 지금 알려드린 방법은 개꿀팁이기 때문에 이 레벨 십오를 찍지 않고도 이렇게 살살살살 피해 가셔야 되겠습니다. 이제 마을을 나오고 난 뒤에는 또 레벨 팔 레벨로 바뀌는 모습이 보이죠. 이런 식으로 지역마다 제한 레벨이 다르다는 겁니다. 그럼 달려가다가 레벨 일 레벨 사냥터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럼 거기서 또 충분히 사냥을 해주고요. 그리고 만약에 레벨 일 레벨 사냥터가 됐을 때 거기서 그냥 주구장창 레벨 팔 레벨까지 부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이제 얼음이빨 고개에 왔을 때 좀 더 레벨업이 수월하게 되겠죠. 그래서 아, 팔 레벨, 십오 레벨은 방금 만났죠. 그래서 대충 한 십오 렙 정도 찍어주는 것도 어, 좋습니다. 아, 그렇지만 제가 알려드리는 이 방법은 그거를 할 필요가 없는 방법이에요. 자, 이와 같이 사라한 언덕에 레벨 십오 렙이라고 책정이 돼 있는 거 보이시죠? 위에. 그리고 틈틈이 여기 있는 박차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차를 당겨가지고 이렇게 스피드하게 올라가 주는 거죠. 그리고 내려갑니다. 이 불모의 비탈도 레벨이 십오죠. 이제 여기입니다. 이벤트를 발견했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사람이 한 명이 정도가 있을 때 여기서 상주하는 거예요. 예, 가다가 이벤트를 발견했는데 유저가 한 명 있다? 그러면은 상주를 하는 겁니다. 가만히 상주를 해요. 그러면은 레벨이 쫙쫙 오르죠. 요런 식으로, 예, 요런 식으로. 아, 드디어 제가 공개를 하네요. 예, 제가 부캐 육성 개꿀 빨던 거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니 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경험치를 먹고요. 이분이 이제 되도록이면은 고생을 해주겠다라고 옆에서 좀 응원, 응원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응원을 해주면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럼 어느 정도 끝났다고 하면은 또다시 말 타고 갑니다.
여기가 고비예요. 여기 벗어난 자의 계곡은 레벨이 이십이기 때문에 여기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바로 죽죠? 자, 방금 거기서 죽었어요. 그래서 부활을 했는데 어디로 오느냐? 용사의 최후로 옵니다. 개꿀이죠? 그럼 용사의 최후 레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사의 최후 던전 레벨은 레벨 이십입니다. 그러면은, 어, 보통 십오까지 레벨업을 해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그럼 용사의 최후를 가기 전까지 레벨 십오, 십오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이제 웨이 찍어놨잖아요. 핑을. 거기까지 이제 달려갈 거예요. 말 타고. 자, 얼마 안 남았거든요. 방금 아까 그거 기억하세요. 레벨 이십 대 지역을 딱 만나자마자 거기서 죽어야 돼요. 예, 죽으면 용사의 최후로 바로 워프가 되거든요. 그 꿀팁을 잊지 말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최초 공개예요. 예, 최초 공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만 비밀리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절대로 누구 남에게 누설하거나 그렇게 해주시면 안 되겠고요. 네, 우리들만의 비밀입니다. 그렇게 비밀을 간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그리고 이쪽으로 가가지고 레벨 이십, 여기도 레벨 이십이죠. 어, waypoint가 보입니다. 어, 여기 길을 이렇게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요런 식으로. 자, 순서 다 끝났습니다. 이제 웨이를 찍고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레벨 십오를 찍게 됩니다. 네, 십오를 충분히 찍었고요. 그래서 대충 이런 식으로 용사의 최후까지 오는 그 길목에서 레벨업을 십오 정도까지 해줘야 된다는 부분, 그리고 이벤트를 발견했을 때 개꿀 빠는 부분, 어, 여러분들이 수고해 주시면 내가 레벨업한다 라는 마음으로 응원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옆에서. 그래서 만들어진 캐릭이 뭐냐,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캐릭인데요. 그냥 두말하면 잔소리지 바로 플레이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바바리안이 개사기인지, 그리고 부캐 육성이 얼마나 쉬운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일단은 바바리안이, 어, 빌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휘린드 바바리안이에요. 그리고 제가 빌드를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지만, 어, 이번 영상에서는 빌드를 알려드리는 영상보다는 이 부캐 육성의 개꿀팁을 전하는 영상이기 때문에 빌드 영상은 다음 영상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예, 이런 식으로 일단은, 어, 게임 방식은 이렇습니다. 자, 제가 스킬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집결의 함성, 그리고, 어, 전장의 함성, 그리고 도전의 외침, 그리고 아이언 스킨, 그리고 소용돌이가 있는데요. 일단 이 정도로 모아줍니다. 그리고 순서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한 다음에 휘린드.
자, 레벨 이십육 던전이고 아까 제가 드루이드로 보여드린 레벨 삼짜리 드루이드로 보여드린 던전, 어, 용사의 체온은 레벨 이십이 제한입니다. 그리고 레벨 이십육의 바바리안이 충분하게 이 분노가 무한인 걸 방금 보셨죠? 충분하게 사냥이 가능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서 몇 시간을 사냥했냐? 단 한 시간만 사냥을 했는데 레벨 이십육이 된 겁니다. 그것은 검증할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제가 검증을 할 수 있는 영상을 한번 갖고 와봤는데요. 자, 여기까지 쓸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쓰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일단 이렇게 몸몰이를 해줍니다. 예, 몸몰이를 해주고 여기 보면은 맨 끝에 돌이 있어요. 예, 돌을 내가 들어야 되는데 거기까지 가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뺑글뺑글 돌아야 되는데 함성이 지금 모자라요. 칠 초, 육 초, 사 초, 삼 초, 일 초, 이 초, 시작. 꽝, 꽝, 꽝. 아이언 스킨까지, 자, 아이언 스킨까지 딱 써주고 이렇게 돌아주면은 이게 과연 레벨 이십육의 플레이일까요? 예, 너무 혼돈이 찾아올 수 있을 만큼의 플레이입니다. 상당히 미쳤죠? 네, 그래서 어, 제가 대충 계산해 본 결과 한 시간에 레벨이 한 칠에서 팔 업을 하거든요. 그게 레벨 삼십 대에도 유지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정확히 말해서 약 네 시간 만에, 약 네 시간 만에 레벨이 오십을 찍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레벨 백까지는 몇 시간 걸리냐? 약 삼십 시간. 그러면, 어, 내가 플레이를 하고 용사런을 한 지 삼십오 시간이 지나면요, 레벨 백 레벨이 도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추측상 수치이기 때문에 제가 수많은 실험을 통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레벨 백 렙을 무조건 찍을 거예요. 그래서 검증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엄청난 이십 배속의 영상이기 때문에 눈이 좀 아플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죠. 이런 식으로 한 시간짜리를 한 이 분 정도로 줄였습니다. 자, 이렇게 보이죠? 증거. 점점 작아지는데요. 야, 그만 좀 작아져. 어디까지 작아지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해서 레벨이 어느 정도까지 상승했냐? 이십 대부터 이십육까지 약 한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이게 엄청난 시간인 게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해보시면 알겠, 알겠지만 스토로 미는 데만 열 시간 이상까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레벨업을 빨리 할 수 있다라는 것은 부캐 육성에 박차를 가할 수 있는 스페셜 컨텐츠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증거 영상과 함께 레벨이 상승하는 것까지 경험치 차는 거 보세요. 요 밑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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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차는 거 보이시죠? 툭툭툭툭 차는 거. 야, 이거 봐. 미쳤죠? 자, 좀 더 확대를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밑에 경험치 차는 거 보세요. 그냥 미친 속도로 찹니다. 예.
그 처음에는 레벨 한 육 분, 어, 육 분의 일 업 정도 하다가 칠 분의 일 업 정도 하다가 십 분의 일 업 정도 하다가 그러더라고요. 야, 이거 미쳤죠? 예. 이거 경험치 올라가는 거 봐요. 스피드 미쳤죠? 예, 이렇게 해서 부캐 육성 개꿀을 빠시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아는 이 꿀팁은 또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어, 이 꿀팁의 바바리안 빌드, 이걸 어떻게 됐냐, 초기에 어떻게 짰냐 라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착각하시는 게 있는데 악몽 난이도를 무조건 가는 게 아닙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